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그 질문을 받았을 때에 우문에 우문으로 답하는 경우는 없어요. 우문에 현답으로 대답을 하시지요. 베드로가 어리석은 질문을 합니다. 주께서 이 비유를 어제 말씀 나눴던 것이지요. 그 마지막 때에 대한 비유지만 인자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준비하고 있어라, 깨어 있어라. 그 말씀에 대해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신 것입니까? 마지막 때에, 종말의 때에 예수님을 맞이할 사람들이 모든 믿는 자들인가요? 사역하는 사람들인가요? 이거 당연히 모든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이 질문을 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항상 깨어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모든 사람이 깨어 있을 수 있지? 아마 이런 생각에서 그런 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 이렇게 대답하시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이거는요, 누가 이 일을 하겠느냐 하고 묻는 거예요. 이 말 듣는 중에 이 일을 하기를 선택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기로 결단해라. 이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을 향해, 물론 이제 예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을 향해였겠죠. 근데 지금 우리는 이 성경을 모-, 읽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이 말씀을 하시는 걸로 들리는 거예요. 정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이 맡긴 일들을 할 자가 누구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누가 이 말을 들을 자격이 있는가 생각하지 말고 너 모두가, 이 말 듣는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그 믿을 만한 사람이면 많은 것을 맡긴다는 거죠. 큰 것을 맡긴다는 거죠. 모든 소유를 맡기게 된다는 거지요. 정말 복받기 원한다면, 정말 큰일 하기 원한다면 성실하게 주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늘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혜가 많은 사람, 힘센 사람을 쓰는 게 아닙니다. 충성하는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성실한 사람을 쓰는 거예요. 순종의 사람을 쓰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성실하게 순종하며 주의 뜻을 따를 자가 누구냐? 너희들 모두 이런 사람이 되라 하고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님의 부름에 순종치 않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자들은 알지 못하는 때에 예수께서 오시면, 인자가 오시면 그들은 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 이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마지막에 이 말씀이 더 더해져 있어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우리에게 준 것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것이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적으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큰 사람이 적게 헌신한다면 그건 참 곤란하죠. 아니, 큰 은혜를 받았는데도 아무것도 안 한다면 정말 크게 혼날 일이지요. 그러나 적게 받았다면 적게 혼난다. 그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하지요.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이 말 속에는 여러 가지 뜻이 담겨 있어요. 각자 직분이 다른데 베드로는 지금 사도라 칭함받은 사도로 위치해 있는 존재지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그 베드로, 너는 사실은 지금 많은 은혜를 받았고 나와 가까이 있지 않냐. 너에게는 지금 요구할 것이 많다라는 걸 사실 간접적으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얘기하는 거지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크다면 해야 될 것도 많은 거예요. 적다면 적은 것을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직분도 그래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일, 하나님을 섬기고 충성하는 일은 목사, 장로, 직분자들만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평신도들은 그냥 왔다 갔다 예배만 드리면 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다만 각자의 직분에 따라, 받은 은혜에 따라 요구하시는 것이 다를 뿐이지요. 목사나 장로 같은 직분자들에겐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시겠지만 평소들에게, 평, 평신도들에겐 보다 적은 것을 요구하시겠지요. 그리고 평신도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또 많은 것을 주신 사람에겐 많은 것을 요구하실 거예요.
물질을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은 물질로 섬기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지혜가 많은 자에게는 지혜로 또 많이 섬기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건강이 좋은 사람은 건강으로 섬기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힘이 센 자는 힘으로 섬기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각자 받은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 충성을 하는 거지요. 성실하게 하는 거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충성할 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직분자들만 사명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명자예요. 특별히 그 교회의 질서나 여러 가지 맡은 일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더 많이 공부시키고 더 많이 준비시킨 목사를 세우고 장로를 세우고 그, 그런 직분자들을 세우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명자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각자 처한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증인된 삶을 사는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고 성실하게 주의 일하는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고 너무나 놀라운 것을 고백합니다. 각자 받은 은혜대로 주님 앞에 충성하며 주님 앞에 성실하게 봉사하고 섬기고 주의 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신도까지도 작은 자 한 사람까지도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사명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충성을 다하며 성실하게 순종하며 주의 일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나라 임하실 때 큰 복받는 저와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받으시며 우리를 써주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